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화려함과 치열한 경쟁으로 가득한 축구계의 하늘을 나는 빛나는 별, 무한한 재능과 결단력을 지닌 선수, 바로 황희찬이 있다. 그럼 그의 전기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생년월일과 성장지. 한국 축구의 빛나는 별 황희찬은 산과 맑고 푸른 호수 사이에 자리 잡은 아름다운 도시 춘천에서 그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이 평화로운 공간에서 그는 스포츠를 좋아하는 가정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운동선수였던 황씨의 부모는 어린 시절부터 황씨에게 스포츠에 대한 사랑을 키워주었다. 황씨의 집에는 스포츠에 대한 웃음과 활발한 토론이 늘 넘쳐난다. 주말이면 가족들이 모여 축구 경기를 관람하는 일이 잦았고 이때부터 황의조의 축구 열정이 꽃피우기 시작했다. 아들의 능력을 항상 믿었던 아버지는 황재현에게 많은 시간을 들여 기본 기술을 가르치며 매일 공을 쫓아 뛰도록 격려했다. 매일 오후 방과 후 황씨와 그의 친구들은 지역 축구장에 모여 몇 시간 동안 연습하고 자신의 재능을 뽐내곤 했습니다. 비록 소규모 경기였지만 황의조의 열정과 결단력은 축구계의 영광스러운 미래에 대한 그의 믿음을 밝게 해주었습니다. 유소년 경력. 황희찬은 지역 축구 아카데미에 입학하면서 축구화와 꿈뿐만 아니라 타고난 재능과 강인한 결단력도 함께 가져왔습니다. 이곳의 프로페셔널하고 경쟁적인 환경에서 황씨는 젊은 인재들 사이에서 빠르게 빛나는 스타가 되었습니다. 매 훈련마다 그는 드리블 기술, 경기 제압 능력, 강력한 슈팅 능력 등 눈부신 발전을 보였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재능은 큰 팀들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최고 클럽의 스카우트들이 경기와 훈련에 정기적으로 나타나 황희찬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고 있다. 그의 노력과 재능은 팬들을 사로잡을 뿐만 아니라 축구를 이해하는 이들의 마음도 감동시킨다. 마침내 화창한 어느 날 황우석은 거절할 수 없는 초대를 받았습니다. 바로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클럽 중 하나의 청소년 아카데미에 합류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도전과 기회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을 여는 그의 경력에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이곳에서 황희찬은 실력을 갈고 닦았을 뿐만 아니라 프로축구 선수의 길을 걷는 데 중요한 요소인 투지와 용기도 배웠다. 프로 경력. 황희찬은 공식적으로 프로 경력을 쌓았을 때 빠르게 팬과 프로의 마음속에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국내 최고 클럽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한 황희찬은 자신의 재능과 독특한 플레이 스타일을 뽐내는데도 서슴지 않았다. 그는 곧 가장 유망한 젊은 선수 중 한 명이 되었고 앞으로 한국 축구의 모습을 바꿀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격수로 활약하는 황희찬은 날카로운 마무리 능력이 돋보인다. 그의 각 슛은 힘과 정확성의 완벽한 조합일 뿐만 아니라 그의 플레이에서 지능과 창의성을 반영합니다. 경기를 읽고 상대 수비의 빈틈을 찾아내는 그의 능력은 그가 많은 결정적인 골을 넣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황의조의 스피드와 테크닉도 그를 특별하게 만드는 요인이다. 그는 비처럼 빠른 스텝과 능숙한 기술로 상대 수비수를 쉽게 제압합니다. 이러한 유연성과 손재주 덕분에 그는 항상 어느 팀에나 진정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점점 커리어가 성장하는 황희찬은 한국 축구의 자존심이자 차세대 젊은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다. 유럽으로 이적, 수년간 한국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킨 후 황희찬은 유럽의 많은 빅팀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마침내 그는 유럽 최고의 클럽 중 한 곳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했는데, 이는 그의 경력의 큰 진전이었습니다. 이는 황희찬에게 더 큰 무대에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더욱 경쟁적이고 전문적인 환경에서 자신의 재능을 입증해야 하는 도전이기도 하다. 황 씨는 새 클럽에서 언어와 문화적 차이에 직면했을 뿐만 아니라 높은 기대치에 대한 압박감에도 직면해야 했다. 그러나 끊임없는 투지와 성공에 대한 열망으로 그는 빠르게 적응하고 계속해서 자신의 재능을 보여주었습니다. 황의조는 품격 있는 마무리, 놀라운 속도, 노련한 기술로 두각을 나타내면서 점차 유럽에서 뛰는 최고의 아시아 선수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의 능력은 그의 클럽이 토너먼트에서 많은 성공을 거두는 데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황의조가 팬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상대팀으로부터 존경을 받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는 많은 젊은 아시아 선수들의 롤모델이 되었으며 열정과 노력이 있다면 어떤 한계도 그들의 꿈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국가대표 경력. 황희찬은 클럽에서 빛나는 스타일뿐만 아니라 한국 대표팀에서도 없어서는 안 될 선수이다. 그의 국가대표 경력은 월드컵, 아시안컵 등 주요 대회에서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기록됐다. 팀 셔츠에서 황희찬은 선수일 뿐만 아니라 한국 축구의 자부심과 힘의 상징이기도 하다. 황희찬은 국제무대에서 뛰어난 득점력은 물론 동료들에게 기회를 만들어내는 능력도 보여줬다. 그는 항상 자신의 속도와 기술을 활용하여 상대 수비를 뚫고 위험한 플레이를 만들고 중요한 골을 넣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황의조는 강한 상대와도 늘 인내력과 거침없는 투지를 입증했다. 황의조는 경기장에 등장할 때마다 팬들의 기대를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팀원들과 후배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이기도 하다. 그는 우승을 향한 끊임없는 노력과 열망의 모델이 되어 클럽 차원뿐만 아니라 국제무대에서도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경기장 외 활동. 황희찬은 현장에서 빛을 발하는 것 외에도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알려져 있으며 많은 자선 활동에 참여하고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는 재능 있는 축구 선수일 뿐만 아니라 사회에 대한 연민과 관심의 모델이기도 합니다. 황 씨는 많은 자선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조직하여 가난한 어린이, 장애인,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지원하는 기금에 기부했습니다. 그는 또한 가난한 지역 어린이들을 위한 축구장 건설, 학교와 병원 돕기 등의 사회활동에도 정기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황 씨는 또한 자선단체의 창립자이자 회장으로서 지역사회의 생활조건, 교육 및 건강을 개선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의 영향력과 명성을 활용해 대중과 조직의 관심과 지지를 이끌어내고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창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활동으로 황희찬은 현장에서 존경을 받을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 대한 따뜻한 배려와 헌신적인 정신으로 존경을 받고 있다. 그는 성공과 명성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데 사용될 수 있음을 증명하면서 젊은 세대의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황희찬 전기가 바로 그것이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를 눌러주시고 알림벨을 켜주시면 빠르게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